요즘 아마 시험 기간인 줄 알고 있는데 시험 기간 가운데서도 여러분 너무 힘들고 막 학원 때문에 막 공부하느라고 지치고 힘들지만 그때마다 좀 생각했으면 좋겠어요. 아, 맞다. 하나님이 나 사랑하시지. 이렇게 생각하면서 어, 모든 시험들이 이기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몇 가지 광고만 하고 제가 하나님의 말씀 좀 전하도록 할 텐데 어, 주보를 보시면 뒤쪽에 보면 우리 주보 어, 그 광고가 있어요. 첫 번째 광고가 뭐죠, 여러분? 하나밖에 없는데 네, 우리 여름 수련회 광고입니다. 날짜가 언제부터 언제라고 적혀 있어요, 여러분? 네, 칠월 삼십일일부터 언제까지죠? 네, 팔월 이일까지 주일 그리고 월, 화 이렇게 이박 삼일 진행되는데 여러분 이때만큼은 꼭 여러분들의 인생을 위해서 꼭 투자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뭐 학원 가는 친구들도 많고 여러 가지 막 이렇게 일정이 많은 친구들도 많이 있겠지만 이때만큼은 꼭 우리 시간을 빼서 우리 수련회 중등부와 고등부 함께 연합으로 하는 이 수련회에 참석해 주시고 또 하나님 나 만나주세요 이렇게 좀 기대하는 마음으로 수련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광고는 어, 우리가 예배를 마치면 중등부 친구들은 선생님들을 만나러 가시면 됩니다. 아셨죠? 우리 고등부는 오늘 뭐죠? 네, 성경 퀴즈 대회 이렇게 오면서 이렇게 보는 친구들이 있는데 지금 늦었어요 이미 버더. 네, 보지 마세요 이제. 네, 우리 성경 퀴즈 대회 시상도 하니까 여러분 어, 좀 이렇게 끝나고 나서 예배 끝나고 나서 조금씩 보시고 하면 되고 중등부 친구들은 선생님들 꼭 만나고 돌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무화과 나뭇잎이 마르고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증거하기 원하는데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이 어디죠? 어디 읽었죠 우리가? 하박국. 여러분 하박국이 뭔지 아세요? 뭐 지역 이름일까요? 아니면 뭐 다른 뭐 어떤 네, 뭐 사람 이름일까요? 뭘까요, 여러분? 사람 이름이죠, 그렇죠? 여러분 아시죠? 네, 우리 하박국 선지자인데 우리가 계속해서 뭐 이사야 그리고 예레미야 그리고 뭐 지지난주에는 다니엘 선지자 그리고 지난주에는 우리 뭐 했죠? 중등부 친구들도 아마 우리랑 똑같은 것 같은데 지난주에는 뭐 했어요, 여러분? 기억 못하 고등 친구도 뭐, 했, 뭐 했어요 지난주에? 아, 네, 좋습니다. 이렇게 한 마음으로 <laughs> 지난주에 우리 호세아 선지자 기억하죠? 우리 새 이렇게 자녀를 둔 네, 그런, 그런 게 있어요. 그런 다음에 이제 오늘은 우리가 하박국 선지자를 좀 만나게 됐는데 여러분 하박국 이 선지자잖아요, 그렇죠? 선지자가 무슨 일을 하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 그리고 뭐 예언하는 사람, 예언자 이렇게 우리가 알고 있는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우리 선지자가 뭐 직업은 아니지만 직업으로 봤을 때 직업이라고 치면 선지자라는 직업이 좀 뭐 꿀 직업일까요? 아니면 좀 힘든 직업일까요? 여러분 생각했을 때 뭐 좋은 직업일까요? 아니면 뭐 좀 이렇게 안 좋은 직업일까요? 여러분 선지자라는 직업은 아마 정말 힘든 직업 중에 하나이지 않았을까 싶은데 왜냐하면 제가 그 지난주에 그 티비에서 유퀴즈를 본 적이 있어요. 유퀴즈. 여러분 유퀴즈 아시죠? 네, 유퀴즈를 보는데 거기 보면은 이제 게스트가 나오면 공통으로 하는 질문들이 있습니다. 몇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한 가지가 무엇이었냐면 제가 지난주에 봤을 때 어, 만약에 여러분에게, 만약에 나에게 어떤 누군가가 어, 언제 죽는지를 알려준다면, 내가 언제 죽는지 알 수 있다면 그거를 듣겠다, 안 듣겠다, 이런 질문이 있었어요. 여러분 어때요? 누군가가 여러분에게 여러분이 언제 죽을지를 알려준다면 여러분 들으시겠습니까? 아니면 듣지 않겠어요? 난 듣는다. 한번 손 들어보세요. 나는 듣겠다. 난 언제 죽는지 좀 알고 싶다. 네, 이렇게 아는, 알고 싶은 친구들이 좀 염세적인 친구들이 몇 명 있는데 나는 듣지 않겠다 하는 친구들. 차라리 모르는 게 낫다. 내가 죽는 날 뭐 알아서 뭐하냐. 네, 아마 이제 대부분의 이제 친구들이 듣지 않겠다라고 이제 생각하는 것 같은데, 저는 어떻게 생각했냐면 뭐 개인차가 있을 수 있겠지만 죽는 날을 알면 너무 고통스럽지 않을까요, 여러분? 만약에 내가 뭐 오 년 후에 죽는다. 그러면 뭐 지금은 괜찮을 수 있어. 그런데 뭐 일 년, 또 이 년, 뭐 삼 년 흐르고 이제 뭐 일 년 남았을 때 기분이 막 이제 막 노심초사하면서 내가 이제 막 더 놀아야 되는데, 내가 막 더 지금 교회 다닐 때가 아닌데, 지금 성경 읽을 때가 아닌데 막 더 놀아야 된다 막 이러면서 더 막 그러다가 결국 다음 날이 죽는 날이라는 것을 알았을 때는 아마 우울증, 심각한 우울증에 빠져서 살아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그래서 선지자라는 직업이 힘든 이유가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이 선지자에게 이 이스라엘이 어떻게 될지 그리고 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떻게 될지에 대해서 미리 알려주기 때문에 어쩌면 마음적으로 너무나도 힘든 그러한 직분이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제 오늘 하박국 선지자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함께 우리 말씀을 통해서 보기 원하는데 하박국 우리 일 장 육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 함께 좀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박국 일 장 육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아닌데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박국 선지자에게 이러한 이제 예언들을, 어, 이러한 이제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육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보라, 내가 사납고 그들은 두렵고 무서우며 당당함과 위엄이 자기들에게서 나오며 그들의 군마는 표범보다 빠르고 저녁 이리보다 사나우며 그들의 마병은 먼 곳에서부터 빨리 달려오는 마병이라. 마치 먹이를 움키려 하는 독수리의 나름과 같으니라. 아멘. 여러분 이게 지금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 저를 보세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육 절 말씀에 보면 이 하나님께서 이제 갈대아 사람들을 일으키겠다고 말씀하세요. 여러분, 이 갈대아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냐면 이 갈대아 우르 지역에 이제 사는 사람들을 일컫는데 바벨론이라고 하는, 이 당시에는 바벨론이라는 나라가 이 당시에 어, 이곳에 터를 잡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 갈대아 사람들은 바벨론을 의미하는 거예요. 여러분 듣고 계시죠? 네, 우리 듣고 계시죠? 우리 친구들. 네. 갈대아 사람들은 누구를 의미한다고요, 여러분? 바벨론 나라를 의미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제 바벨론 나라를 일으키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멸, 멸망시킬 것이다 라고 미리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너무 잘 살고 있고 풍요 가운데서 살고 있는데 하박국 선지자에게 어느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내가 바벨론을 일으킬 것이다. 그리고 그 바벨론이라는 나라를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을 멸망시킬 것이다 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하박국 선지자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여러분이 하박국 선지자라면 마음이 어떻겠어요? 오늘 갑자기 여러분에게 나타나서 뭐 이렇게 주영아 이렇게 나타나가지고 내가 이제 어, 너 하나님 잘 믿는 이 백성, 또 이 교회 너를 이제 멸망시킬 것이다. 이 나라를 멸망시킬 것이다 라고 말을 하면 기분이 어떻겠어요, 여러분? 하박국 선지자 입장에서 너무 슬프겠죠, 그렇죠? 내가 지금 살고 있는 가정, 나의 친구들, 나의 가족들, 이 나라가 이교도의 나라에 의해서 멸망한다고 생각하면 너무 슬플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하박국 선지자가 하나님께 이렇게 변론을 합니다. 우리 하박국 일 장 십삼 절 말씀, 제가 읽을 테니까 눈으로 따라와 주세요. 하박국이 이제 하나님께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마, 말씀드리는 거예요. 주께서는 눈이 정결하심으로 악을 차마 보지 못하시며 패역을 차마 보지 못하시거늘 어찌하여 거짓된 자들을 방관하시며 악인이 자기보다 의로운 사람을 삼키시는데도 잠잠하시나이까 라고 묻습니다. 여러분, 무엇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아니, 하나님, 지금 우리는 하나님 잘 믿고 있는데 오히려 하나님 믿지 않는 저 사람들이 더 잘 살고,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 잘 믿는 우리는 왜 고통을 받아야 합니까? 라고 질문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하박국서의 중심 주제는 무엇이냐면, 자, 저를 따라해 봅시다. 악인의 형통. 저를 따라해 볼게요. 악인의 형통, 의인의 고통. 이게 바로 하박국서의 주제예요. 뭐라고요? 악인의 고통. 아, 악인의? 네, 여러분 잘 듣고 있죠? 여러분, 모르는 사람들은 이제 자고 있던 거예요. 악인의 뭐죠? 네, 형통. 그리고 의인의 고통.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싶은 이제 친구들이 있을 것 같은데 오늘날로 치면 이런 겁니다, 여러분. 제가 그 대학교 때 스물한 살 시절에 제가 신학교가 아니라 다른 이제 공대, 저 지방에서 이제 학교를 다니고 있었어요. 근데 그때는 시험 시간이 되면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저희 학교만 그랬다면 다른 학교는 몰라요. 저희 학교는 이제 시험을 보면 막 강의실이 되게 이제 크잖아요. 강의실 크면 그 맨 뒤에는 거의 이제 컨닝 좌석. 그래서 다들 이제 하나씩 쪽지를 들고 옵니다. 아니면 손에 막 써오거나, 심지어는 어떤 친구들은 막 이 무릎 위에 책을 가져오는 친구들도 있, 있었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이 교수님은 다 검사를 해야 되잖아요. 근데 교수님은 검사를 안 하는 거예요. 그냥 뭐 어떤 교수님들 좀 빡센 교수님들도 있었는데 어떤 교수님들은 막 검사도 안 하니까 뒤에서 그거를 바라보는 저는 어떻게 해야 돼요, 여러분? 같이 막 컨닝 해야 됩니까, 여러분? 같이 컨닝 해야 돼요? 여러분 이제 시험 기간이잖아요, 그렇죠? 컨닝 해야 돼요? 컨닝하는 친구들 있는 거 아니죠? 네, 저도 이렇게 보면서 아, 나는 그래도 하나님의 자녀니까 나는 하지 말아야겠다 하고 정직하게 시험을 봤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제가 시험을 잘 봤을까요, 못 봤을까요? 네, 물론 공부를 안 해서 좀 못 본 것도 있지만 저는 정말 못 봤어요. 그런데 이제 더 화가 나는 것은 무엇이냐면 같이 이제 아 같이가 아니라 이제 컨닝한 친구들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막 에이뿔 받고 막 나 시험 잘 봤다고 막 이렇게 성적 잘 받고, 그리고 또 이제 과제나 막 레포트 낼 때 보면 정말 뭐 공부 잘하고 똘똘한 친구들이 이제 성적을 잘 받기도 하지만 어떤 친구들이 잘 받냐면 선배들이랑 친하고 그리고 선배들의 레포트를 받을 수 있는 친구들. 그래서 이제 족보를 받는다고 하는데 레포트를 받아서 이름만 살짝 바꿔가지고 내용만 살짝 바꿔서 내는 친구들이 마지막에 막 장학금 받고 막 이런 모습들을 보면서 아, 세상 이치가 어쩌면 이런 것일 수도 있겠다. 착하게 살고 하나님 잘 믿고 선하게 사는 사람들이 성공하는 것이 아니라 어쩌면 이 땅 가운데에서 하나님이 아니라 제멋대로 살아가는, 요령을 피우고 눈치 잘 보는 사람들이 성공하는 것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었던 적이 있어요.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교회에 잘 다니고 하나님 잘 믿고 매일매일의 삶에서 성경 말씀 묵상하며 살아갈 때에 갑자기 드라마틱하게 우리의 삶이 막 변화되지 않아요. 그렇죠? 우리가 막 하나님 잘 믿는다고 해서 시험 때 막 답이 갑자기 막 보이고 막 그러지 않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막 수련회 이제 갈 때 막 학원도 이제 빼는 친구들이 많이 있을 텐데 학원을 빼고 막 수련회를 가면은 갑자기 막 그 학원에 막 다른 학원에 막 정전이 막 일어나가지고 막 다른 애들 공부 다 못하고 막 그런 일이 벌어지지 않잖아요. 그렇죠? 우리가 하나님 잘 믿는다고 해서 우리의 삶이 갑자기 형통의 삶으로 갑자기 막 우리의 삶이 막 성공을 향해서 달려가지 않습니다. 오히려 지금 보았을 때는 하나님 믿지 않고 제멋대로 살아가는 사람, 주일에도 막 학원 가고 주일에도 막 다른 친구들 노는 친구들이 더 행복해 보이고 더 잘 사는 것 같이 보일 때가 너무 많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도 이러한 질문을 가지고 있는데 하박국 선지자도 똑같았다는 거예요. 하나님, 왜 의인이 고통을 받아야 합니까?
하나님 잘 믿는 우리가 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고통을 받고 이방인들에 의해서 침략을 받고 멸망을 받아야 합니까? 왜 저 사람들은 형통하게 잘 사는데 왜 우리는 고통을 받습니까? 라고 하는 질문이 이 하박국 선지자의 고통 어린 질문이었다는 사실입니다. 자, 이러한 하박국의 질문에 하나님이 이제 나타나셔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우리 이 장 사 절 말씀, 우리가 오늘 읽은 말씀인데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박국 이 장 사 절 말씀. 하박국의 고통 어린 질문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하박국 이 장 사 절 말씀을 우리 다 함께 힘차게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보라, 그 마음은 교만하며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아멘. 여러분, 이거 너무나도 중요한 말씀이에요. 혹시 막 형광펜 있는 친구들은 여기 형광펜 치고 붓펜 있는 친구들은 이렇게 별표 쳐놓으세요. 이게 여러분 종교개혁이 이 말씀 하나로 일어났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사절 말씀에 보라, 그의 마음은 교만하며 그 속에서 정직하지 못하나. 이제 하나님 안 믿는 그런 악인들의 어, 상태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무엇이라고 말씀하시냐면 의인은 그의 뭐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의 뭐로 말미암아? 여러분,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저를 따라서 외쳐보겠습니다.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다시 한번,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아멘. 오늘 이게 말씀 듣다가 여러분 기억 안 나시면 이것만 기억하고 가시면 돼요. 의인은 뭐로 말미암아 살리라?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믿음이 무엇인지 알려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이 뭘까요? 믿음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여러분? 각자 생각하는 믿음에 좀 정의가 있을 텐데 믿음이 뭘까? 믿음이 뭐냐면 어, 제가 이제 언제 이걸 좀 느꼈냐면 제가 이제 한 한 달 전에 결혼을 했잖아요. 근데 결혼할 때 보면 이게 왔던 이제 고등부 친구들은 알겠지만 제 조카가 한 명 있었습니다. 조카. 아주 조그마한 조카인데 봤는지 모르겠지만 정말 귀여워요. 그래서 그 세 살 되는 이제 친구가 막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어 막 그 조그만 몸으로 막 돌아다니고 또 막 애교도 부리고 막 하이파이브도 하고 막 돌아다니는 너무 귀여운 거예요. 그런데 문제가 무엇이냐면 이 조카가 저는 별로 안 좋아해요. 저를 왜 별로 안 좋아하냐면, 네, 너무 크게 웃는 거 아닌가 싶긴 한데 왜 안 좋아하냐면 이 거리가 좀 떨어져 있다 보니까 만날 시간이 많이 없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내가 앞에서 막 아, 현진아 안녕 막 이러면서 사탕 들고 막 돈 들고 막 이렇게 해도 저 아저씨는 누군가 이런 표정으로 이렇게 쳐다보고, 왜냐하면 신뢰가 없기 때문에, 저 사람이 나에게 정말 안전한 존재인지에 대한 신뢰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제가 아무리 막 사탕 들고 막 돈 들고 막 그래도 나를 따르지 않던 그 어, 귀여운 아기가 우리 엄마 아빠가 나타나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막 빵긋빵긋 웃으면서 막 개인기 부리고 막 하이파이브 하고 막 발 구르고 막, 막 엄마 아빠는 아무것도 가지고 있지 않아도 그렇게 따릅니다. 아마 그 엄마가 그냥 손 붙잡고 막 절벽으로 그냥 가자고 해도 아마 그냥 아무데나 다 따라다닐 정도로 그 엄마에 대한 신뢰가 충만한 상태예요. 왜요? 우리의 엄마, 우리 아버지니까. 신뢰가 바로 그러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오늘 이 말씀에서 읽었던 믿음이라는 것이 여러분 이러한 신뢰와 너무나도 많이 연관성이 있어요. 우리가 우리의 삶을 살아갈 때 때로는 우리의 삶에서 어려운 점들이 찾아오기도 하고 때로는 이 하박국의 질문처럼 왜 나의 삶은 형통하지 못하지? 왜 나의 삶은 이렇게 잘 이렇게 나아가지 못할까? 라는 생각이 들 때도 있지만 우리가 이 신뢰를 가지고 마치 이 조카가 엄마 아빠에 대한 무조건적인 신뢰를 가지는 것처럼 우리가 그 하나님에 대한 무조건적인 신뢰를 가지고 아 비록 지금 나의 삶은 형통하지 못하고 지금 비록 나의 삶은 너무나도 힘이 들지만 이 세상을 주관하시고 이 세상의 경영자 되시는 그 하나님께서 나의 삶을 인도하실 뿐만 아니라 나의 삶 가운데 가장 좋은 것을 주실 것이라는 무조건적인 신뢰, 이것이 바로 믿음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아멘이십니까? 여러분 시험 보면서 여러분들의 삶도 그렇잖아요. 저도 이제 그 고등부 친구들이랑 가끔 이제 카톡하다 보면 가끔 이런 친구가 있어요. 아, 전도사님 저 이런 이런 고민이 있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요? 가끔, 정말 가끔 그런 친구들이 있으면 저는 정말 너무 감사하고 이 친구를 위해서 막 기도를 하게 되더라고요. 그러면서 좀 들었던 생각이 아, 이 친구가 정말 시험도 잘 봤으면 좋겠어요. 정말 이 친구가 막 그냥 가는 곳마다 형통하고 가는 곳마다 막 다 하나님의 나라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우리가 살고 있는 이 현실은 그렇지 못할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시험을 볼 때 시험에 실패하기도 하고 친구 관계에서도 실패하기도 하고 가족과의 이러한 관계에서도 실패하기도 하고 우리의 삶은 성공보다 실패가 가득한 삶이 바로 우리의 삶입니다. 그런데 그러할 때 우리는 이 하박국 선지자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이 믿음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아, 비록 지금 나의 삶은 형통하지 못할지라도, 지금 비록 나의 삶은 좋지 못한 것들이 가득할지라도 아, 하나님께서 나의 삶을 인도하실 거야. 아, 하나님께서 나의 삶에 하나님의 타이밍에 가장 좋은 것을 주실 거야 라는 그런 무조건적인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는 우리 모든 창일교회 중등부, 고등부 친구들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마지막으로 하박국 선지자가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하박국 삼 장 십칠 절 십팔 절 말씀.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십팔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나는 여호와라 말미암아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아멘. 여러분, 이 하박국의 믿음을 가지는 우리 모든 청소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한 가지 이야기만 하고 오늘 설교를 마칠까 하는데, 여러분 지휘 해본 적 있어요? 지휘? 혹시? 뭐 음악 시간에 요즘 지휘 안 배우나요? 저는 이렇게 뭐 배웠었는데, 이렇게 사분의 이 박자는 사분의 이 박자 있나 모르. 사분의 삼 박자는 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고 뭐 알죠? 사분의 사 박자는 이렇게 해서 한 번 더 꺾고 다 배우죠, 여러분, 음악 시간에. 왜 안 배우나 요즘에? 아무튼 저는 그 지휘를 이렇게 예전에 배웠었는데, 여러분 지휘 보면 되게 멋있잖아요, 그렇죠? 막 영화 같은 데서도 보면 위플래시 막 이런 영화도 보면 지휘 막 멋있게 하면 막 이렇게 하면 드럼 막 치고 막 이렇게 하면은 막 이렇게 첼로 치고 또 막 이렇게 하면 보컬들이 막 이렇게 노래하고 너무 멋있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여러분, 만약에 이러한 연주자가 있다고, 이런 보컬들이 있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휘자가 앞에서 막 이렇게 지휘를 하는데 그 연주자가 어 이거는 아닌 것 같은데 해서 자기 혼자 막 이렇게 급발진을 합니다. 막, 막 급발진을 하고, 그리고 여기서는 막 나올 때가 아닌데 혼자 막 나오고, 그리고 여기서 나와야 되는데 막 안 나오고, 혼자만의 생각으로 그렇게 한다면 좋은 음악이 만들어질 수 있을까요, 여러분? 만들어질 수 없겠죠. 좋은 지휘자라는 가정하에, 그렇죠? 여러분, 이처럼 우리의 삶은 마치 지휘자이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지휘하시는 것 같아요. 우리의 삶을, 각자의 삶을, 이곳에 우리 예배하는 중등부 고등부 친구들 한 사람 한 사람의 삶은 위대한 작품으로 쓰시려고 하십니다. 그런데 때로 우리의 삶은 슬플 때도 있고, 때로 우리의 삶은 막 격동적인 막 어려움이 찾아올 때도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지휘자의 손에 붙들려서, 우리가 지휘자의 손을 보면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내가 지금 비록 나의 삶은 장애물과 실패가 가득할지라도 이 세상을 주관하신 하나님께서 나의 삶을 틀림없이 인도하실 거야. 나의 삶을 틀림없이 주님께서 좋은 길로 인도하실 거야 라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그 지휘자의 손길에 맡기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을 위대한 작품과 위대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사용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 함께 예배드리는 우리 모든 우리 창일교회 고등부 또 우리 중등부 친구들, 우리 하박국에 하박국에 말씀하셨 하박국에 말씀하셨던 이 하나님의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는 우리 모든 청소년들 되어져서 이 땅 가운데 놀랍게 쓰임받는 우리 모든 친구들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인사하면서 인사 어, 어, 마무리할게요. 어, 믿음을 어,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